안녕하세요. 다육이는 참 예뻐입니다. 선선한 바람이 많이 불어오고 있어서 다육이들 케어할 맛이 납니다. 작년 12월 초까지는 그 늦가을 같은 날씨가 계속돼서 예쁜 색감을 오래 봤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올해도 그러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색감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는데요. 뭐 확 들어오진 않고 서서히 슬슬 조금씩 조금씩 다육이들의 잎장을 물들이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다육이 브이로그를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걸이대에 있는 다육이들 그냥 일상을 촬영을 해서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제 걸이대 다육이들도요, 다른 다육 집사님들의 다육이들처럼 색감이 서서히 은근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직 한낮의 기온은 뜨겁습니다. 또 가을볕이 뜨거워야 논밭에 그 벼들이 또 농작물들이 맛있게 익어가죠. 한낮에 햇볕이 뜨겁기 때문에 걸이대는요, 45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화상을 입을 우려가 좀 있어서 가장 뜨거운 한낮의 시간에는 차광을 해줄 필요가 좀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얘는 샤르먼인데요. 화상을 입었어요. 여름 화상은 잎장 끝에서 이제 화상을 입는 게 특징인데, 요새 입는 화상은 잎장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화상을 입더라고요. 해의 고도가 달라지면서 자외선의 파장이 길어지다 보니까 다육이들의 그 진피층까지 깊숙이 파고 들어가서 화상을 입었다라는 걸 바로 알 수가 없듯이 얘네가 늦게 나타나요. 그 화상을 입었다라는 그런 현상들이. 그래서 가을 화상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다육이들한테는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다육이들은 이제 두 번째 걸이대 다육이들인데요. 주로 이제 익은 먼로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뮤즐리인데요. 잎장이 좀 짧아질 만도 한데 아직은 많이 짧아지지 않았어요. 얘는 여름에 구입해서 분갈이를 했다는데 아무래도 뿌리 활착이 되려고 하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지요. 그리고 외두 먼로, 예쁘죠.
저쪽에 저는 멀로전이거든요. 저쪽에서 이제 3년 동안 멀로를 달구기 시작했는데 저는 흙을 너무 찰진 애들을 써서 예쁜 색감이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아이고, 이쪽에 외두 멀로 정말 예쁘죠? 이 하얀색의 백분이 멀로는 정말 매력 있는 것 같아요. 그 하얀색 백분이 있는 애들이 달궈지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쪽에 있는 얘는 이름이 없어요. 얘가 진짜 묵둥이거든요. 정말 오래돼서 가을이 되자마자 얘가 제일 먼저 이렇게 색감을 올렸답니다. 이게 이제 묵둥이들의 특징이죠. 아마 다들 아실 텐데요. 이제 분갈이철이 됐죠. 그리고 이제 또 새로운 다육이들을 들이시기도 하실 텐데요. 걸이대에서 빠른 색감을 보고 싶다 그러면 통기성이 좋은 흙들, 에스라이트나 펄라이트 또는 마사 요런 애들을 비율을 좀 높여서 심으면 색감을 빨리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얘는요 멀로 군생이에요. 아이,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쪽에 마리셸, 얘도 굉장히 오래된 묵둥인데요. 작년에 분갈이를 해줬더니 이렇게 초록초록해졌는데 올가을에는 좀 까뭇까뭇한 색감이 들어오기를 기대해 보고요. 그리고 미나, 얘를 제가 작년 여름에 걸이대에서 너무 못 나진 거예요. 그래서 데려다가 분갈이를 하고 밑에 묵은 뿌리들을 다 잘라냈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올 봄에는 색감을 안 보여주다가 가을이 되니까 이렇게 또 색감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얘 아리엘, 얘는 본래 요거 얼큰이 얘가 외두였죠. 근데 이제 옆에 자구를 달고 얼굴이 점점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작은 화분으로 갈아타기는 했는데 아마 올 가을까지만 보고 내년 봄에는 뿌리를 싹 또 잘라서 새 뿌리를 받아야 얘가 더욱더 싱싱하고 또 수형도 예쁘게 올라올 것 같아요. 블루 서프라이즈가 중앙에 화상을 입었죠. 요 가을의 화상은 이렇게 잎장 중앙에서 이렇게 화상이 입더라고요. 아무튼 빨리 화상이 회복이 돼야 되는데 화상은 회복되기가 힘들고 잎장이 하엽으로 떨어져야 되겠죠.
패트리샤도 붉은 색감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 패트리샤는요, 구입할 수 있으면 또 한 개 구입하고 싶어요. 다른 다육이들은 눌러리하게 물들어오면서 붉은 색감이 들어오는데 얘는 붉은 색감이 비교적 빨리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 러우 키핑장에 있던 앤데요. 이제 빨갛게 달궈지겠죠. 벨라도나도 색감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전체가 빨갛게 물드는 예쁜 벨라도나. 그리고 후레뉴인데요. 후레뉴가 지난 봄에 정말 예쁜 색감을 보여줬던 앤데 이쪽에 아이고 하도 화분을 막 들었다 놨다 했더니 잎장들이 통통해진 상태에서 다른 화분에 걸리니까 잎이 톡 하고 떨어진 거 있죠? 네, 제 걸이대에서 계속 달구고 있는 멀로, 얘는 삼두고요. 요 얼굴, 요 사이즈 그대로 잘 달궈지기를 바라봅니다. 잎장은요 정말 많이 짧아졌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삼두가 있죠. 아, 얘네는 이제 정말 오렌지 멀로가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기온이 더 떨어지고 겨울로 가까워질수록 색감이 정말 예쁘겠죠. 아, 그래서 올 가을은 멀로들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멀로들이 물드는 걸 기대했다가 기대한 만큼 얘네가 색감을 못 올려줘서 제가 실망을 했거든요. 그런데 올가을은 기대를 좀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걸이대에 있는 다육이들 영상에 담아보고요. 네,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